그러므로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축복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해야 돼요. 여러분, 교회는 성자 하나님이 피값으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우신 것이 이 교회입니다. 여러분은 또한 예수의 피값으로 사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에 순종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교회 공동체를 피 흘려 세우시고 우리를 이 교회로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고 일하시고 축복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에 순종해야 돼요. 이 교회는 진리 기둥이 터요, 여러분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에 순종해야 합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의 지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교회는 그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초대교회를 세우시고 공교회의 조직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직분자를 뽑으셔서 세우시고 순종하라, 순종하라, 순종하라 하셨습니다. 아니, 인류의 변성 가운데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를 세우시고 순종하라 하십니다. 그러나 이 우리의 마귀에게, 사단에게 우리의 그 무지함과 우리 또한 이 미련한 자들은 이 교회의 순종을 모릅니다. 여러분, 특히 교회의 리더인 목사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내가 생각에 맞지 않는다, 내 생각에 맞지 않는다고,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도저히 나는 이해되지 못하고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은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그 교회가, 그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여러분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반드시 나타내시고 이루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바다로 모세가 이끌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도저히 나는 이해되지 않는다고 아우성쳤습니다. 차라리 나를 애굽에 내버려두지 왜 이 홍해 바다로 나를 이끌어서 나를 수장시키냐고 그는 도리어 그들은 아우성쳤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위대한 뜻을 홍해 바다를 통해서 나타내시고 이루셨어요. 도저히 이해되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여러분 나타내시고 이루셨습니다. 반면에 교회의 리더인 모세에게 불순종하여 여러분 죽음을 당하고 하나님이 주신 메추라기가 다 썩어 버리는 고통을 당하는 일도 일어났습니다. 그런 그 리더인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6장 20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준 말을 모세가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모세의 말을 듣지 않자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다 사라지고 말았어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비전 공동체가 건강하고 잘 되려면 여러분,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건강하고 여러분 잘 돼야 됩니다. 건강해야 돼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 건강해지려면 믿음의 훈련인 영적 훈련을 잘 받아야 합니다. 영적 훈련, 믿음의 훈련이 잘 되려면 리더인 목회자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청개구리는 공동체뿐만 아니라 자신도 죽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에 순종해야 합니다. 목회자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구약에 보면 그 모세를 비롯한 모든 리더, 선지자, 사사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신약에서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그 사도들과 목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그들의 말에 순종하는 자들을 살리시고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축복하시기에 우리는 교회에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해야 돼요. 여러분, 신명기 34장 9절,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그 34장 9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더라. 아멘. 여러분, 순종해야 돼요. 순종해야 됩니다. 최고의 축복의 길은 순종입니다. 하나님께 순종, 말씀의 순종, 교회와 목회자의 순종은 우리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보고 경험하고 누리는 그 축복의 길은 순종입니다. 순종해야 돼요. 순종해야 합니다. 가정이 건강한 공동체가 되고 우리 교회가 그 교회 공동체가 되고 건강해지려면 여러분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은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고 교회가 잘 되는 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하는데 이 순종하는 사람이 없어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너무너무 다 자기 콩가루처럼 자기 생각으로 하다 보니 여러분 하는 것마다 여러분 힘을 얻을 수도 없고 이루어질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순종해야 돼요. 순종해야 돼. 교회가 잘 되면 여러분이 잘 되는 길이에요. 순종해야 됩니다. 물은 위에서 여러분 아래로 흐르기에 여러분이 교회가 잘 되면 여러분이 잘 되는 거예요. 순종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순종할 것은 이제 우리 교회를 자랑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 자랑하는 것부터 여러분 한번 순종해 봅시다. 여러분 혹시 일주일 살면서 예수 믿으라고 한 영혼에게 또 한 사람에게라도 여러분 전해 보셨습니까? <clears throat> 혹시 그런 사람 있어요? 예? 한 사람에게라도 여러분 예수 믿으라고 우리 교회 나가자고 전해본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 그거 못하더라도 우리 교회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 교회 자랑하는 것부터라도 합시다. 예. 우리 박준이가 여러분 할 것 같지만 내가 하는 것 했나요? 참? 예. 했습니까? 예. 우리 할 것 같지만 이렇거든요. 이 마귀가 사단이 여러분 우리를 더 다른 것으로 유혹을 해서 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아니 생각나지도 못하도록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우리는 그 마귀에 눌려버리고 말아요. 이제 우리가 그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은 여러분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건데, 여러분들 거창한 것부터 우리 순종하지 말고 우리 교회를 알리는 것부터, 교회를 자랑하는 것부터 우리 순종해 봅시다. 순종해 봅시다. 다음 주에 우리 한번 물어보겠어요. 야, 순종하셨는지. 예, 한 사람이라도, 지나가는 사람이라도 여러분 한번 해봅시다. 아니면 더 고차원적으로 예수 믿으라고 하든지 말이죠. 아니면 우리 아들, 딸, 우리 손주, 손녀, 아니면 친구. 여러분 우리 여기 박준이 얼마나 친구 많아요. 이 민토에 가면 또 친구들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 좋은 교회라고 한 사람에게라도 전해서 그 순종의 열매를 여러분 맺으시길 바랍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기회가 되면 우리 교회를 자랑하시길 바래요. 이것이 순종의 첫 번째 미션이고 여러분 이것이 축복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큰 은혜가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